할머니 팔을 잡고 할머니 유모차를 끌고 배에서 할머니랑 함께 내렸다. 그러고도 마음이 안 놓여 할머니 팔을 잡고 걸었다. 어서 들어가라. 배 곧 떠난다. 할머니가 유모차에 의지해서 걸어가신다. 허리가 반이나 더 꺾여서. 할머니가 봉고차에 타시는 걸 보고서야 나도 서둘러 뛰어 배에 올라탔다. 그리고 창에 꼭 붙어 할머니가 타신 봉고차를 찾아보았다. 내가 탄 배가 서서히 움직이고 할머니가 타신 봉고차가 저 멀리에 서 있다. 나 찜질방 가서 하룻밤 자고 약 타가지고 와. 뭐하러 자식들을 성가스럽게 해. 그냥 모르게 왔다 가는 게 편해. 할머니가 보고 싶다. 승봉도에 가봐야겠다. 할머니 민박집에 가봐야겠다. 이 여름이 다 가기 전에.